까꿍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바로 한미반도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삼월 십오일이고요. 오후 두 시 십일 분 지나고 있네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날이 참 좋네요. 진짜 봄날씨예요, 봄날씨. 낮에는 덥고 밤낮은 조금 쌀쌀하고 그래서 어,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니까 날씨 조시, 건, 아, 건강 조심하시고요. 일단 한미반도체가 지금 주가가 삼 퍼센트 가까이 밀리고 있어요. 이 점 구 퍼센트 지금 밀리고 있어서 아직 장마감이 한 시간 반 정도 남은 시점이거든요. 제가 지금 영상 찍을 때는 지금 장, 장마감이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일단 오늘 조금 밀리지만 어, 일단 괜찮다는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소식 하나 말씀드릴 텐데 일단 차트부터 보고 가면 차트는, 어, 조금 걱정이 돼요. 왜냐면 지금 오일선하고 십일선이 데드 크로스가 만나는 지점에서 어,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지점에서 지금 그걸 깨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지금 하락 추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 시가총액이 어, 꽤나 나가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이 구조나 넘기 때문에 십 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일봉도 중요하지만 주봉 같은 걸 봐줘야 돼요. 주봉은 아직 안전하게 우주봉선을 따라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이 추세선을 깼다는 것만으로 앞으로 계속 하락할 거, 하락할 거다라고 보는 건 네, 조금 무리가 있고요. 아직 주봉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요렇게 조금 마감이 되지만 다음 주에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어, 차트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마어마한 소식이 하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요건데요. 엔비디아가 개최하는 지티씨. 이 지티씨라고 엔비디아가 여는 이 지피유 테크놀로지 컨퍼런스인데요. 기술 컨퍼런스 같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엔비디아도 신제품을 공개하고 또, 어, 이 앞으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 요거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저희가 무료 정보방에 요거 관련한 자료 올려드렸고요. 이 증권사에서 나온 리포트 같은 건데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요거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어, 지금, 어, 여기서 하는 말은 결국에는 지금 다음 주에 열리는 이 지티씨 이 컨퍼런스를 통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가 다시 한번 상승 촉매가 열리, 어, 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미반도체 같은 에이아이 반도체 최전선에 있는 기업들도 지금 수혜주로 뽑히고 있거든요.
물론 한미반도체는 지금 에이치비엠을 만들고 있고, 어, 엔비디아는 지금 그래픽카드, 지피유 쪽에 좀 치중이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결이 다르다고 할 수 있지만, 어, 공통적으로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묶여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지 간접적으로는 다 얽히고 설켜 있는 게 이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저는 오늘 이렇게 차트가 조금 빠지, 차트가 조금 무너지고, 어, 주가가 조금 빠졌지만, 어, 굉장히 지금 다음 주에 기대감이 어마어마하다. 이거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인가 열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반도체에서 어마어마한 호재가 하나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조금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업종의 상승 촉매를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요쪽, 요번에 그 에이아이 반도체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데이터 센터나 이 메모리 이쪽으로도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한미반도체는 또 직접적인 수혜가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다음 주에도, 어, 뉴스 꼭 저희가 올려드릴 테니까 잘, 어, 공부하시길 바라겠고 영상에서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면은 요런 소식뿐만 아니라, 어, 관련 이슈나 아니면 다양한 종목의 소식들, 어, 올려드리니깐요. 여러분들이, 어, 주식 공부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저희가 여기서 정리를 해드리니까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희가 주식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주까지 나갑니다. 저희가 지금 드렸던 거는 리노공업이거든요. 삼월 십일일, 삼월 십일일에 드렸습니다. 디에스 시그니처 종목으로 리노공업 추천을 드렸는데, 리노공업 같은 경우 지금 그때부터 지금까지 어, 쭉 상승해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요. 지금 리노공업 드렸던 날짜가 요날인데 이날부터 지금까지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 또 저희가 드렸던 게 에이프릴바이오. 에이프릴바이오는 삼월 육일, 지난주에 드렸죠. 지난주에 삼월 육일 날 드렸고 만 사천육백사십 원에 저희가 잡아드렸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어, 오늘 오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어, 일주일 동안 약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났거든요. 저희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 맥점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 반도체 관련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종목 좀 해보고 싶은데 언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요런 거 우리가 여기서 잡아드리고 관련 뉴스나 다양한 종목 소식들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딴 데서 헤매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투자, 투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그래서 무료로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이고요. 지금 구천삼백 분 다 들어와 계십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어, 오, 문자 메시지에 삼 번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리고 저희는 더 이상 연락 안 드립니다. 여기 입장 링크랑 방법만 알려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뭐 전화니 문자니 절대 안 드리니까, 어, 여러분, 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저희 만 명까지는 모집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나, 마감 인원 한 칠백 명 정도 남았는데 여러분 늦지 않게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저희가 꾸준히 찍어드리는 종목이기도 하고, 이 한미반도체는 정말 오래전부터 찍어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어, 그만큼 저희가 한미 반도체에는 확신이 있고 자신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다음 주에 있는, 어, 엔비디아 지티씨 관련 소식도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같이 끌고 나가면서, 어, 또 좋은 소식 나오면 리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어, 종목 추천이 어떻게 나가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사일에, 어, 유가가 올라서 저희가 지에스이 그리고 대성에너지 요렇게 두 개를, 어, 열 시 삼십일 분에 추천을 드렸죠. 네, 이렇게 무료 추천주로 일월 사일 지에스이랑 대성에너지 드렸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일월 사일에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어, 대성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의, 어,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어, 이슈에 맞춰서 이렇게 그날 급등하는 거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일월 오일에 캡스톤 파트너스를 드렸습니다. 캡스톤 파트너스, 어, 오전 아홉 시 사 분에 드렸고요. 일월 오일만 해도 캡스톤 파트너스가 지금 네, 이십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 어, 그 다음날 거래일에 십 퍼센트 이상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급등하는 종목 잡아드린다라고, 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왜 올라가는지 이렇게 관련 이슈, 뉴스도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잡아드려요. 십이월 칠일에는 시노펙스, 시노펙스 추천을 드렸고요. 십이월 칠일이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사천오백 원에서 드려갖고 지금, 어, 한 달 만에 시노펙스 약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십이월 팔일에 보시면 퀄리타스 반도체도 오전 아홉 시 구 분에 하나 드렸고, 바로 이어서 제주 반도체 아홉 시 십 분에 이렇게 하나씩 드렸습니다. 요 퀄리타스 반도체랑 제주 반도체도 차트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게 퀄리타스 반도체 차트인데요. 십이월 팔일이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가 이만 오천 원 선에서 잡아드려가지고 지금, 어, 사만 사천 원까지 약 팔십 퍼센트 가까이 퀄리타스 반도체 상승했고요. 그리고 제주 반도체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 반도체 차트를 보시면 제주 반도체도 저희가 여기 십이월 칠일 한 이쯤에서 잡아드려가지고 지금 제주 반도체도 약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의 수익이 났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중장기적인 스윙주도, 어, 잡아드리고 그날 그날 올라가는, 어, 급등주도 잡아드리고 한다라고 보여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어보브 반도체, 어보브 반도체 십이월 십구일에 어, 무료 추천주로 딱 드렸습니다. 오늘은 딱 너다. 재료 수급 차트 완벽하다 하면서 드렸는데 어부부 반도체 지금 십이월 십구일 차트고요. 그날 어부부 반도체가 상한가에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상한가까지 잡아드린다 라고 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의 자랑 두산 로보틱스 십일월 십육일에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종목입니다. 두산 로보틱스 보면은 십일월 십육일부터 지금 십일월 십육일이면 한 이쯤 될 겁니다. 이쯤부터 지금까지 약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났고, 저희가 어, 무료 정보방에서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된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 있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삼만 딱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니까요. 예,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무료이고요. 지금 팔천오백 분 넘게 이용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이용하는 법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기 보시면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 중이고요. 네, 영상 중간중간에 저희가 확인은 지켜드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뉴스랑 종목 추천 나가는 텔레그램이고요. 예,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다섯 개 이상의 종목 우리가 아침에 시황이랑, 어, 그 수급을 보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 및 뉴스 기사 제공, 그리고 장 마감 후에는 특징주까지 정리를 해드리고요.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방문해보시면 우리 디에스 가족분들 수익 인증글 확인 가능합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입장 방법은 네, 아래의 번호, 오른쪽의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에 숫자 삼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제 예를 들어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추천을 드립니다. 관심 종목 또는 무료 추천주 이러면서 이제 이런 거 한미반도체니 뭐 하나마이크론이니 이런 거 이제 추천드렸는데 지금 최고가 가고 있죠. 한미반도체 육만 원 넘었어요. 이런 식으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제, 어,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 어, 이때가 이제 장이 좋았던 때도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난다. 이분 보세요. 이분은 뭐 지금 수익 어마어마하게 내셨죠. 한 종목이 아니에요. 한 종목이. 우리 뭐 한 종목 갖고 몰빵해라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우리는 분산 투자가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잡아드리고, 어, 무료 추천 잡아드리고, 그리고 이분도 올려주셨네요. 텔레칩스랑 피에스케이 홀딩스. 어, 이렇게 정말 많이 올려주세요. 진짜 이렇게 인증글 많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런 식으로 뉴스 다 올려드립니다. 자동차부터 뭐 반도체니 뭐 지금 올라가는 핵심 이슈들 다 올려드리고요. 종목 관련 경제 관련 뉴스 수시로 제공. 이거는 장 중간중간에 계속 올라와요. 무료 추천 같은 경우는 보통 아침에 많이 올리거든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해야지 그날 수익을 내니까요. 근데 이런 뉴스는 언제 봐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다 올려드리고, 그래서 이런 뉴스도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침에 그 시황도 올려드리거든요. 미국 소식, 중국 소식 이런 시황 이렇게 짧게 한 줄로 이렇게 헤드라인이랑 그리고 뉴스, 뉴스도 이거, 이것도 뉴스 올려드려요. 그래서 뭐 에프오엠씨에서 무슨 회의가 있었는지, 그리고 뭐 피피아이가 어떻게 나왔는지, 연준 의장이 뭐라 얘기했는지, 그리고 뭐, 어, 중국은 어떤지 뭐 이런 소식까지 저희가 다 올려드리고, 그리고 네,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 및 경제 시황 정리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 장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리포트 써드립니다. 이거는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드리는 거고요. 이거 보세요. 오늘 뭐가 올랐나, 지금 보시면 재건 관련주가 오늘 상한가 갔는데 어떤 이유로 갔는지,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 반도체 관련주 뭐가 있었는지, 뭐가 올라갔는지, 얼마나 올라갔는지, 왜 올라갔는지까지 이렇게 다 알려드린다. 그래서 요 데일리 리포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이제 회사 생활 하시거나 일상생활 하시면은 하루 종일 주식시장 못 쳐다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분명히 아시는 종목보다 모르는 종목이 훨씬 많으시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이제 잡아드릴 수 있도록, 그런 것까지 어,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요렇게 그냥 데일리 리포트 하루에 두 번 써드립니다. 점심에 한번 써드리고 밥 먹기 전에 한번 써드리고 장 마감 후에 한번 이렇게 리포트를 써드립니다. 요것만 봐도 오늘 하루 장이 어땠는지 여러분들께서 네, 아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것만 받아보셔도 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적어서 보내주시면 네, 오른쪽 번호랑 동일합니다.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말 다양한 정보 많고 지금 구독자도 팔천 명이 넘어가니까 여러분 저희 만 명까지 모집하거든요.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됩니다.